도전 키오스크 챌린지 대형마트 편. 우리 반 학급 온도계 온도를 다 채웠네요. 약속대로 내일은 우리 반 과자 파티를 할 테니 각자 먹고 싶은 과자를 하나씩 가져오세요.
우와, 좋아요.
어떤 과자를 가져갈까? 마트에 가서 골라야겠다.
드림아, 너 마트 갈 거야? 나랑 편의점 가자. 나도 과자 사야 하거든.
나는 학용품도 사야 해서 큰 마트에 가려고 하는데 마트로 같이 가줄 수 있어?
나도 노트 다 써서 사긴 해야 하는데. 그래, 마트 가서 다 사야겠다.
대형마트 키오스크 학습을 시작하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어요. 먼저 학습하기, 실습하기, 평가하기 단계별로 학습하는 단계학습과 자유롭게 실습하는 자유학습이 있어요. 먼저 단계학습을 한 후에 자유학습을 해보도록 해요. 단계학습은 선생님 혹은 부모님이 만들어주신 교실 정보를 알고 있어야 해요. 교실 검색에서 길동쌤과 아이들을 선택해 볼게요. 비밀번호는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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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을 입력해 봅니다. 우리 반 친구들 이름이 나와 있네요. 자신의 이름을 확인한 후 선택해 주세요. 화면에 공공기관, 의료기관, 문화생활시설, 유통점포가 있어요. 또한 공공기관에는 행정복지센터와 도서관을 선택할 수 있고, 의료기관에는 병원과 의원을 선택할 수 있고, 문화생활시설에는 영화관만 선택할 수 있고, 마지막으로 유통점포에는 대형마트와 무인점포를 선택할 수 있어요. 이번 시간에는 유통점포에서 대형마트 키오스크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단계학습은 학습하기와 실습하기, 그리고 평가하기로 구성되어 있어요. 학습하기 전에 진단게임인 준비톡톡을 할 수 있어요. 진단게임을 통해 나만의 맞춤형 학습하기가 진행됩니다. 학습하기 내용을 충분히 숙지한 후에는 실습하기를 통해 연습해 보세요. 충분한 학습과 연습이 되었다면 평가하기에 도전해 보세요. 평가하기까지 모두 마쳤다면 대형마트 키오스크 학습 미션은 완료됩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미션을 시작해 볼게요. 친구들, 준비됐나요? 출발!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대형마트에서 사용되는 키오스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맛있는 간식도 사고 학용품도 사야 하는 친구가 마트를 방문했는데요. 짜잔!
안녕하세요. 저는 드림이입니다. 마트에 오니까 사고 싶은 것도 많고 먹고 싶은 것도 많고 기분이 아주 좋아요. 일단 시작하기를 눌러볼게요.
시작하기를 실행하면 처음 만나는 준비 톡톡에 대해 알아보도록 할게요. 준비 톡톡은 톡톡 조작 기초, 톡톡 절차 이해, 톡톡 영역 이해, 톡톡 선택 이해가 있어요.
준비 톡톡 화면에 캐릭터를 보니까 다음 화면이 궁금해요.
게임 시작 화면과 함께 처음 나오는 톡톡 조작 기초는 키오스크를 조작하는 데 필요한 기술을 확인하는 진단 게임이에요. 같은 도형을 맞추는 도형 맞추기는 화면을 탭할 수 있는지, 정해진 위치로 이동하는 위치 옮기기는 드래그를 할 수 있는지, 바나나를 그림자에 맞게 돌리기는 바르게 위치를 조정할 수 있는지를 확인하는 미션이에요.
지난번에 급하게 눌렀다가 실수해서 다시 선택해 볼까요? 라는 팝업창이 떴어요.
맞아요. 다시 선택할 수 있는 기회가 있으니까 실망하지 말고 다시 도전해보면 되겠죠?
톡톡 영역 이해에서는 주어진 상황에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어떤 그림을 선택해야 할지 골라볼 수 있어요.
카드 결제, 엔에프씨 결제, 바코드 인식 등 조금 복잡한 상황을 만나면 당황하지 말고 도전해보세요. 처음에 성공하지 못해도 여러 번 다시 도전할 기회를 준답니다.
톡톡 선택 이해에서는 제시된 그림과 어울리는 그림을 선택해야 해요.
마트에서는 어떤 키오스크 짝꿍이 우리를 기다릴까요?
톡톡 선택 이해에서는 제시된 그림과 어울리는 그림을 선택해야 해요.
드림아, 준비 톡톡 어땠나요?
역시 마트는 호기심이 가득한 곳인 것 같아요.
그럼 학습하기 단계로 넘어가 대형마트에서 키오스크를 통해 물건을 구매할 수 있는지 알아보도록 할까요?
네, 빨리 대형마트 키오스크 사용법을 배워서 혼자 물건을 구입해보고 싶어요. 와, 요즘 새로 나온 과자가 이렇게나 많다니. 먹고 싶은 과자가 너무 많네. 뭘 사야 잘 샀다고 소문이 나려나?
드림이 먹고 싶은 과자는 다 골랐어요?
지금 고르는 중인데 먹고 싶은 게 많아서 고르는 게 너무 어려워요. 음, 그래도 제가 가장 좋아하는 과자로 사야 되겠어요.
대형마트에서 상품을 구매하기 위해서는 먼저 구매할 상품을 선택해야 해요.
그럼 위쪽에 있는 상품 선택하기를 눌러볼게요.
상품의 종류는 식품, 문구 사무용품, 완구, 취미, 생활용품으로 나누어져 있어요.
저는 맛있는 과자가 많이 있을 것 같은 식품을 선택할래요.
좋은 선택이네요. 여러 가지 식품 관련 상품 목록이 나왔어요. 드림이가 구매하고 싶은 상품을 선택해보세요.
정말 마트처럼 상품이 다양해요. 목이 마르니까 생수랑 제가 가장 좋아하는 새우깡을 눌러볼게요.
화면에 보이는 카트에 선택한 상품이 잘 들어갔는지 확인하고 이상이 없다면 아래에 선택 완료를 선택해주세요.
생수와 새우깡이 잘 들어가 있어요. 선택 완료를 누를게요.
잘했어요. 드림이는 바코드에 대해 들어본 적 있나요? 대형마트에 있는 상품에는 모두 여러 개의 검정색 막대기로 이루어진 바코드가 있어요. 이번에는 바코드를 찍는 방법에 대해 배워봅시다. 내가 선택한 상품을 구매하기 위해서는 상품에 있는 바코드를 찍어야 해요.
와, 저 바코드 찍기 꼭 해보고 싶었는데 기대돼요.
좋아요. 그럼 바코드 되는 곳이라고 적힌 곳에 카트에 담긴 상품들을 하나씩 눌러서 바코드를 찍어볼까요?
완전 쉬울 것 같은데요? 새우깡 바코드부터 찍어볼게요. 어? 선생님, 새우깡을 바코드 되는 곳에 가져갔는데 경고 문구가 나오면서 안 찍혀요.
상품의 바코드가 제대로 인식되지 않은 경우에는 바코드를 인식할 수 없습니다라는 안내가 나와요. 이럴 때는 당황하지 말고 다시 한번 상품의 바코드가 바코드 되는 곳을 마주 보도록 해서 정확하게 인식시켜 보세요.
네, 다시 해볼게요. 와, 성공했다! 다 맞췄으니까 아래에 스캔 완료 버튼을 누르면 되죠?
아주 잘했어요. 상품의 바코드를 모두 스캔했다면 내가 구입할 상품과 가격, 수량과 금액을 확인해야 해요.
새우 한 개, 생수 한 개 확인했어요.
좋아요. 구매할 상품의 바코드를 모두 스캔하면 상품의 금액을 결제할 수 있어요. 이어서 결제하는 방법에 대해 배워볼게요. 결제 방법은 신용체크카드 결제와 엔에프씨 결제로 나뉘어 있어요. 신용체크카드 결제는 실제 카드를 투입구에 넣어서 하는 결제 방법이고, 엔에프씨 결제는 엔에프씨 단말기 카드 투입구에 스마트폰 뒷면을 접촉하는 결제 방법이에요.
저는 엔에프씨 결제로 해볼게요.
좋아요. 그럼 스마트폰 뒷면을 카드 투입구에 가까이 대보세요.
네, 한번 해볼게요.
드림이 정말 잘하는데요? 성공적으로 결제가 완료됐네요.
와, <laughs> 혼자서 성공하다니 기분이 너무 좋은데요?
결제까지 했으니 마지막으로 영수증을 받는 방법에 대하여 배워봅시다.
결제를 완료하면 영수증을 출력할 것인지 물어보는 안내창이 나와요. 영수증이 필요하다면 예를, 필요하지 않다면 아니오를 눌러보세요.
저는 영수증을 받아서 제가 구매한 물품, 개수, 총 가격을 다시 한번 확인할게요.
잠시 기다리면 종이로 된 영수증을 받을 수 있어요.
영수증으로 제가 산 물품들을 확인할 수 있으니까 좋네요.
이야, 모든 단계를 완료하다니 정말 멋져요. 대형마트에서 혼자 무인정보 단말기를 이용하는 것 어렵지 않죠?
네, 이제 혼자서도 대형마트에 가서 긴 줄을 기다리지 않고 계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좋아요. 그럼 혼자서 연습해보는 실습하기로 넘어가 볼게요.
혼자 실습하기를 하다가 잘 기억이 나지 않으면 학습하기를 반복해 본다면 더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오늘도 선생님 덕분에 잘 배웠습니다. 감사합니다. 긴 줄을 기다리지 않고 물건을 살 수 있다니 정말 신세계예요.
키오스크를 잘 이용하면 대형마트에서 기다리는 시간을 절약하며 물건을 계산할 수 있으니 정말 좋죠?
네, 내일 학교에 가서 친구들한테도 이 꿀팁을 알려줘야겠어요.
앞으로 대형마트에 가면 꼭 이용해보세요. 대형마트는 직원분도 계시니까 도움이 필요하면 직원분께 도움을 요청해 볼 수도 있어요. 그럼 마지막으로 드림이가 모든 절차를 잘 이해했는지 확인하기 위한 평가하기를 실시해 볼까요?
앞으로도 혼자 해보려면 잘 이해했는지 확인해 봐야겠어요.
평가하기에서는 제시된 미션에 따라 대형마트에서 물건을 구매할 수 있는지 확인해 볼 거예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시작해 봅시다. 미션은 학습 톡톡 결과에 따라 나에게 맞는 평가 미션이 제공돼요. 미션은 한 번에 성공할 수도 있고 여러 번 실패할 수도 있겠죠? 실패하더라도 실망하지 말고 다시 하기 버튼을 눌러서 미션을 다시 도전해 보세요. 과거의 미션 결과와 비교해 보면서 점점 성공 횟수를 늘려갈 수도 있답니다. 지금까지 대형마트에서 사용하는 키오스크에 대해 알아보았어요. 잘 사용할 수 있겠죠?
그럼요. 이제 혼자서도 제가 먹고 싶은 과자를 마음껏 살 수 있을 것 같아서 엄청 신나요. <laughs>
자, 그러면 대형마트로 같이 가볼까요? 자, 출발!
출발!